준호야. 준호야, 네, 그냥 나오시면 되세요. 딱히 세팅 필요 없습니다, 이거. 예, 예, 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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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면 안 돼. 야,
카메라 가지고 오는 거야?
야, 일어나지 마. 앉아서 놀아, 앉아서. 준호야. 준호야, 준호야.
앉아있는 걸 제일 싫어해요.
그래, 야, 넌 서서 해, 서서 해.
우와.
뭐야, 붙잡아.
처음부터 끝까지 붓만 잡네. 우와.
준호야, 준호야. 그래. 준호야, 주세요. 주세요. 아, 주세요. 야, 나. 나와.
제 힘세요.
준호야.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야, 또 붓이야? 무조건 붓이네, 너는? 아, 이거 말고 딴 거 해봐. 나와, 나와. 아니.
일편단심 붓이다.
준호 형이네. 아이고, 뺏었어, 뺏었어. 뺏었어.
여기, 여기.
이게 제일 좋아. 이게 제일 좋아. 이게 제일 좋아. 야, 이게 제일 좋아.
땡땡.
이게 제일 좋아. 자막, 자막.
그거는 안 돼요. 망치.
아, 망치 대신에 망치입니다.
저기 우연이는 망치 그걸 이렇게 땅땅 두드리고 있어. 그래가지고 뺏어가 놔놓으면 또 그거.
망치 하나만 같이 집었구나.
자, 데리고 오세요.
우연이는 처음부터, 아, 우연이, 준우는 처음부터 붓만 집네.
예. 저기 되려니까.
자, 아버지 나오세요.
쳤다.
어, 돈이다. <laughs> 다시 붓으로 간다, 손이.
아, 진짜.
와.
무조건.
우리 준우 지조 있다.
멋있다.
야, 이제 일어섰다. 어. 안 돼!
준호야.
안 돼!
들어봐, 푹 들어봐. 네, 수고했다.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